헝그리앱TV.
이엔피게임즈의 초대형 블록버스터 MMORPG 크로우가 길드전 업데이트를 실시했습니다. 이엔피게임즈의 MMORPG 크로우는 거대한 스케일의 세계관과 게임 내내 한편의 블록버스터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full 3D 그래픽이 강점인 게임인데요. 용병 시스템 및 대규모 PVP 전투, 실시간 파티 시스템과 드래곤 시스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자랑합니다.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매주 토요일마다 길드전이 열리게 되는데요. 길드 랭킹 상위 1위부터 8위까지 총 8개의 길드만 참여할 수 있으며 참가 길드는 두 팀으로 나뉘어 토너먼트를 진행해 최종 승자를 가리게 됩니다. 매 경기는 20분씩 진행되며 획득한 총 포인트가 가장 높은 길드가 승리하는 방식인데요. 포인트는 자원 스팟에서 자원을 캐거나 상대 캐릭터를 무력화시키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한편 이엔피게임즈 측은 크로우가 새로운 길드전 업데이트를 통해 유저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제공하려고 한다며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되는 길드전에 참여해 많은 상품을 받아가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길드전 업데이트를 통해 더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된 크로우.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TV.